이 셔츠는 저 대신에 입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컬러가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발킴입니다. 눈치가 이제 좀 빠르신 분들은 올해 들어와서 제가 기존의 영상 올리는 빈도보다 약간 더 많아지신 거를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래 항상 매주 월요일에 하나씩 한 달에 4개 정도의 영상을 업로드를 했었는데 1월 달에는 6개를 올렸더라고요. 2월에는 다시 또 4개가 올라갈 것 같긴 하지만 2월은 그래도 다른 달보다는 일수가 짧으니까. 여튼 오늘은 오랜만에 자라를 가볼 예정입니다. 예전에 올렸었던 유니클로 영상은 가지고 있는 베이직한 아이템들 중에 잘 묻혀서 활용할 만한 아이템을 기저로 삼고 제품을 살펴봤었는데, 오늘은 기본 아이템들보다는 조금 더 캐주얼하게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에 초점을 맞추고 다녀와 볼 생각입니다. 사람마다 옷을 소비함에 있어서 기준이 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우선순위를 두는 부분은 없는 걸 사자입니다. 뭐 세상에 같은 옷은 없고 같은 컬러도 없다고는 하지만 내가 가진 옷장에서 사고자 하는 거를 대체할 수 있는 아이템이 있다면 굳이 이거를 사야 하는가? 라는 생각으로 구매를 결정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매월 말에 제가 잘 산템 시리즈들을 올리고 있는데 지금까지 소개했었던 아이템들을 이렇게 쭉 나열해보면 겹치는 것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물론 가끔은 이런 생각과는 다르게 아, 나 이거 사야 돼 라고 꽂히는 순간이 한 번씩 오는 것도 사실이죠. 이거는 뭐 저뿐만이 아니라 뭐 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내가 가진 자원은 좀 한정적이니까 그 안에서 합리적으로 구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처럼 오프라인으로 쇼핑을 하러 가겠다라는 게 정해지면 가장 첫 번째로 하는 거는 가지고 있던 옷들을 다시 한번 살피는 겁니다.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을 쭉 이렇게 한번 보면서 아, 요런 아이템이 하나 있으면 좋겠네 라는 방향을 잡고 어떤 거를 중점적으로 봐야겠다라고 list up을 하는 것 같아요. 우리 그 마트 같은 곳에 장 보러 갈 때 보면 뭐뭐를 사와야 하는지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적어가지고 가잖아요. 그게 사고자 했던 물건을 빼먹지 않고 사오는 목적도 있지만 불필요한 거를 안 사게 해주는 역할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오프라인으로 옷 사러 갈 때는 저도 항상 list up을 하는 편인데, 저는 오늘 일단 캐주얼하게 활용할 수 있는 니트, 그리고 막가방, 또 하나는 캐주얼하게 입을 아우터, 이렇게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보고 오려고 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니트들을 이렇게 살펴보니까 전체적으로 무지 패턴 아니면 클래식하게 입을 수 있는 니트, 이렇게 두 가지 구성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니트들보다는 조금 더 캐주얼하게 활용할 수 있을 만한 니트와, 그리고 봄 시즌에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아우터가 있으면 하나 사오고, 그리고 가방이 에코백까지는 아니지만 좀 이렇게 어디에나 막 멜 수 있는 사이즈감이 조금 있는 숄더백도 괜찮은 게 있으면은 사와볼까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쇼핑의 방향은 요 방향으로 잡고, 출발하기 전에 오프라인 쇼핑 OOTD라고 할까요? 요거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하고 넘어가 보자면, 오프라인 쇼핑을 가면 아무래도 옷을 많이 갈아입어봐야 되잖아요. 저는 그래서 보통 어떤 식으로 입고 가냐면 내가 가장 자주 입는 바지를 입고 기본 무지 흰 티에다가 벗기 좋은 옷을 레이어드해서 입고 가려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만든 미들아웃 토프 데님에다가 기본 티셔츠, 그리고 여기에 데저트 부츠까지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세트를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 기본 흰색 티셔츠는 새로운 셔츠 신상이 나올 때 같이 reorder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요 도프 제이슨 가죽 자켓을 입고 이 위에다가 이렇게 비헤비어 패딩을 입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가 갑자기 또 겁나 춥잖아요. 최저기온이 거의 영하 12도까지 내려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최대한 껴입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친구를 만나서 같이 돌아보는 일정이었어서 여의도 IFC에 있는 자라를 갔었는데, 일단 결론부터 바로 말하면 실패입니다. 제가 초기에 생각했던 플랜은 자라 안에서 다 끝내자 라는 생각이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제가 찾고 있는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아이템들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현장에서 계획을 바꿔서 간 김에 자라, 코스, 에잇세컨즈, 유니클로 순으로 들려보면서 살만하게 있나 찾아보는 구성으로 바꿨습니다. 첫 번째로는 자라에서 코튼 소재로 제작된 해링턴 자켓을 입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떨어지는 핏이 굉장히 깔끔했고 보시는 것처럼 어깨에 심이 세게 들어간 것처럼 보이지는 않았었는데 입었을 때 어깨가 각져서 떨어지는 듯한 스타일이 핏을 더 깔끔하게 해주지 않았나 싶었고, 안감도 체크 패턴의 원단으로 들어간 게 매력적인 부분이었습니다. 다만 전체적으로는 만족스러웠는데 지퍼가 two-way가 아니라는 게 약간 아쉬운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빈티지한 워싱이 들어간 오버사이즈 니트를 입어봤는데 <laughs> 어림도 없습니다. 저는 확실히 이런 핏의 니트는 안 어울리는 체형인 것 같아요. 좀 마르신 분들이 입어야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입기 좋은 니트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상에서는 잘 안 느껴지지만 실제로 워싱 느낌이 되게 매력적인 니트인데 저는 이 니트를 소화 못할 것 같아서 빠르게 포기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와플 짜임의 니트를 입어봤습니다. 가장 큰 엑스라지 사이즈를 착용했는데 입었을 때 보시는 것처럼 거의 정핏의 실루엣이 나오고 와플 짜임에 너무 두껍지 않은 두께감으로 제작된 니트라 가볍게 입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확실히 제 체형은 이전에 입어봤던 오버핏의 실루엣보다는 이런 식으로 저스트하게 입는 사이즈감이 잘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원래도 있었지만 더욱더 확실해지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두 번째로는 코스에 들렸습니다. 코스에서 첫 번째로 입어본 제품은 데님 자켓을 입어봤는데 이 데님 자켓은 빈티지한 스타일의 데님 자켓이라기보다는 코스 특유의 미니멀함을 살린 데님 자켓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스티치 컬러도 드러나지 않게 묻히는 스타일인데 이 자켓은 평소에 미니멀 스타일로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잘 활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아이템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셔츠를 입어봤는데 이 셔츠가 진짜 컬러감이 너무 이뻤습니다. 너무나 이뻤습니다만 첫 번째 착장도 그렇고 이 셔츠도 그렇고 코스가 제 체형에 잘 맞지 않는다라는 거를 여실히 보여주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체형이 옆으로 넓은 체형이다 보니까 너비에 맞추게 되면 기장감들이 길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코스는 거의 모든 게 너비에 맞추면 기장감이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셔츠는 저 대신에 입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컬러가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세 번째로는 차콜 컬러의 쭉티를 입어봤는데 얘는 기장은 엄청 길게 느껴지지 않았는데 제가 입으니까 뭐랄까 스폰지밥이 된 것 같달까요? 네모네모 인간이 되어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거 근데 핏은 아쉬웠는데 원단 느낌이 진짜 미쳤었습니다. 이번에 돌면서 기본 쭉티 스타일들은 브랜드별로 한 번씩 다 checking을 한 것 같은데 원단의 터치감을 기준으로 본다면 얘가 1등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에잇세컨즈에 들렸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저는 에잇세컨즈가 제일 보는 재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레터링을 넣어 편직한 니트를 입어봤는데 얘는 걸려있는 걸 봤을 때 딱 봐도 세미 오버핏으로 나온 제품 같아서 L 사이즈로 down sizing을 해서 입어봤습니다. 이 사이즈감이 적당히 쇼트한 느낌이 나면서 딱 좋더라고요. 이것보다 더 큰 엑스라지 사이즈를 입으면 확실히 좀 벙벙해지면서 아까 등장했던 네모네모맨이 다시 나오죠. 얘는 그래서 L 사이즈가 더 잘 맞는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아이템입니다. 두 번째로 입어본 제품은 네프사 같은 원단 느낌의 셔츠를 입어봤는데 얘도 저한테는 사이즈감이 좀 아쉽다라는 느낌이 들었었는데 원단 느낌이 되게 매력적이었습니다. 실제로 보면 울이 섞였나? 라는 생각이 드는 따뜻한 터치감을 가지고 있는 원단이라 얘는 실물로 한번 보고 오시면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더 괜찮게 다가올 것 같은 아이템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입어본 제품은 오렌지 컬러의 브이넥 니트를 입어봤는데 얘도 L 사이즈로 입는 게 좋을 것 같아서 L 사이즈로 입어봤는데 영상에서는 생각보다 쨍하지 않게 나오는데 실제 색감은 영상보다는 조금 더 진한 채도감을 가지고 있는 니트입니다. 얘는 근데 당장은 괜찮은데 봄까지 활용하기에는 소재감이 되게 겨울스러운 소재감에 두께감도 꽤 있어가지고 아쉽지만 내려놓았습니다. 옷을 계속 입었다 벗었다 하니까 나중에는 뭐 머리를 세팅하고 온 게 의미가 없더라고요. 마지막으로는 유니클로에 들렸습니다. 이번에 유니클로와 JW 앤더슨이 콜라보한 스트라이프 폴로 셔츠가 있어서 입어봤는데 네모네모맨이 다시 등장했습니다. 가뜩이나 옆으로 넓은 친구가 가로 팬탄에 굵직한 스트라이프를 입으니까 뭐라고 해야 할까? 사람이 되게 거대해지더라고요. 저는 오히려 이렇게 빼서 입었을 때의 실루엣보다 이렇게 넣어서 클래식한 스타일로 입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냉정하게 내가 이걸 많이 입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는 물음표가 떠오르는 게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입어본 제품은 바람막이를 입어봤습니다. 발수와 방풍이 되는 바람막이였는데 입어봤을 때 전체적인 실루엣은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끝까지 다 올렸을 때 높게 올라오는 넥 부분도 마음에 들었고, 다만 좀 아쉬웠던 부분이 밑단에 스트링이 있는데 이게 전체로 스트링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바택을 쳐서 한번 끊어 놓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뒤에만 올라갑니다. 앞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괜찮아지기는 하는데 이거는 조금 아쉽더라고요. 얘를 마지막으로 입어보고 돌아왔습니다. 이제 제가 어떤 것들을 구매해 왔는지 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PA 매장들을 쭈르륵 한번 둘러보고 왔고 3개 정도 구매를 해왔습니다. 저를 꾸준하게 봐주셨던 분들은 보시면서 아, 얘 이거 샀을 것 같다, 이렇게 예상하시지 않았을까 싶은데, 일단 첫 번째로 구매해온 제품은 자라에서 구매한 와플 니트입니다. 착용했을 때는 베이지 컬러로 입어봤었는데 최종적으로 구매할 때는 베이지를 계산하는 곳까지 들고 갔다가 아, 아니다, 내 옷장에는 그레이가 낫겠다 싶어가지고 그레이로 급하게 틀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이 구매한 가격은 여기 59,900원에 구매를 했고 사이즈는 지금 가장 큰 엑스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의 제품명은 베이직 스트럭처 스웨터라는 제품인데 제 체격 기준으로 엑스라지 사이즈를 입으면 지금처럼 거의 정핏에 가까운 느낌의 사이즈감입니다. 얘를 사게 됐던 가장 큰 이유는 요 가까이서 보시면 보시다시피 와플 짜임이라 구매를 하게 된 것 같아요. 무지 디자인의 레귤러한 핏의 니트이지만 그 메리노울로 짜여진 맨맨한 느낌의 니트라든지 아니면 기본 하찌 짜임의 니트들이 좀 깔끔한 느낌에 가깝다면 와플 짜임이 확실히 더 투박하게 느껴지는 짜임이라 위에서 말했었던 니트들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툭툭 편하게 입기 좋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두께감도 두껍지 않은 니트라 가지고 봄까지도 충분히 활용할 만한 니트인 것 같아요. 근데 뭐 아시겠지만 자라가 약간 눈치 싸움이잖아요. 세일 같은 거라 할 때 폭도 크게 떨어지다 보니까 저야 이제 매장에 가가지고 정가로 구매를 해오기는 했지만 매장에서 봤을 때 물건이 아직까지는 꽤 많이 걸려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세일의 여지를 살짝 남겨두고 이렇게 슬슬 이렇게 한 번씩 체크하시다가 세일 때 요거보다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구매한 아이템은 에잇세컨즈에서 구매를 했고 제품명은 레터링 니트 자가드 풀오버, 가격은 64,900원을 주고 구매를 했고 사이즈는 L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위에서도 언급을 했었지만 저는 이번에 갔을 때 개인적으로 별 생각 안 하고 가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에잇세컨즈가 가장 보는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소재라든가 컬러라든가 보면서 어? 요런 것도 있네 하면서 눈에 들어오는 아이템들이 꽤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얘를 구매를 했는데 얘는 피팅룸에서 딱 입어보면서 머릿속으로 떠올랐던 느낌이 있었어요. 요런 식으로 활용하면 괜찮겠다라고 생각했던 코디가 요런 바이브였거든요. 뭔가 preppy look스러운 느낌으로 연출을 하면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이 느낌에는 좀 넉넉한 사이즈감보다는 저스트하게 입는 사이즈감이 좋을 것 같아서 일부러 사이즈도 L 사이즈로 downsizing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장감도 적당히 쇼트한 느낌으로 연출이 되고 사이즈감도 딱 생각한 것만큼 적당해서 잘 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레터링을 넣어서 편직한 니트라 확실히 무지 니트와 비교를 해본다면 훨씬 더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유니클로에서 구매를 했는데 가방을 샀습니다. 한때 뭐 포터맛이다 해가지고 유시다 포터로 불리던 이제 그 가방이죠. 당시에 이 제품이 품절 대란이 일어났던 가장 큰 이유는 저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29,900원. 그러니까 3만원이죠. 그래서 사실은 저도 궁금했었던 아이템인데 궁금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이거를 막 매물로 구매해서 궁금증을 해소하고 싶을 만큼 구미가 당기지는 않았었는데 지금 가보니까 겁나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구매하기 전에 제가 가진 가방들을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거진 검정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카키로 구매를 했습니다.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볼륨감 있는 아웃 포켓 두 개와 더불어 양 사이드의 포켓, 그리고 사이드 포켓 중에 한쪽은 지퍼를 열었을 때 좀 더 확장되어서 물통 같은 거를 충분히 넣을 수 있는 사이즈가 되고 메인 수납 공간도 구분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직접 경험을 해보고 나니까 이거를 포터맛 이라고 부르기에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가격적인 차이가 분명히 많이 나기는 하지만 원단의 느낌이라던가 아니면 형태감이 잡히는 느낌이라던가 디테일한 부분들을 종합해 봤을 때는 가는 길이 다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 보면은 당연한 거겠죠. 애초에 두 개의 브랜드가 추구하는 시장 자체가 다르니까. 둘 다 캐주얼하게 활용할 수 있는 가방이면 분명한데 비유를 해보면 포터의 가방이 클래식한 캐주얼에서 활용하기 좋다라고 한다면 얘는 훨씬 더 쉽게 다양한 캐주얼 스타일에서 활용하기 좋은 가방이라고 생각합니다. 포터맛이라고 불렸던 건 생각해보면 포터라는 브랜드의 대단한 부분이겠죠. 이 디자인을 봤을 때 포터가 바로 떠오를 정도로 포터라는 브랜드의 iconic함을 만들었다는 거니까. 그래서 얘는 포터맛으로 접근한다라기보다는 유니클로 특유의 가격 대비 꼼꼼한 메이킹으로 만든 막들기 좋은 가성비 가방인 것 같다라고 생각이 정리가 됐습니다. 보면서 와, 이거를 이 가격에 만들어낼 수 있다는 유니클로도 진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원래 가기 전에 생각했던 막가방의 디자인과는 상이하지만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컬러의 가방이기도 하고 이 가격에 이 정도 가방을 사왔다는 게 막 돈 날렸다라는 느낌도 들지 않아서 막 들 수 있는 가방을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이 가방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자라 특집을 찍어보려고 했지만 멸망한 후에 SPA 둘러보기 특집으로 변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세 가지 정도를 사와가지고 15만원 정도를 지출을 했는데 추후에 세일이 들어간다라고 생각해 본다면 한 10만원 초반대로 세 가지를 끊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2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말 정도가 되면은 SPA 브랜드들도 옷이 점점 가벼워지는 시기가 올 것 같은데 그 시기에 맞춰서 내가 옷장 구성해서 가지고 있지 않는 아이템들을 미리 정리를 좀 해두고 머릿속에 list up을 해놓는다면 데이트를 하시거나 아니면 SPA 매장을 들릴 일이 있을 때 그 리스트대로만 쭉 살펴보신다면 잘 활용할 만한 아이템들을 괜찮은 가격대로 구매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이번 한 주도 같이 또 파이팅 있게 달려보시죠. 끝!